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거 오늘은 상안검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여기.
피부를 절제하면 피부가 안 처지나요?
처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 처졌던 거는 해결을 하고요. 수술 후 그날부터 다시 처지기 시작하겠죠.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노화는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수술 후 다시 처지기 시작 때문에 다시 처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절제하는 피부는 어디인가요?
쌍꺼풀 자리에 피부와 근육층을 절제하고요. 같이 절제할 수도 있고 따로 절제할 수도 있고 필요하면 지방도 제거하고요. 눈 뜨는 근육도 손보는 등등을 하게 됩니다.
상안검과 눈썹밑 거상술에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눈썹이 있고 윗눈꺼풀이 있다면 상안검 성형술은 눈썹 밑 거상술은 눈썹 밑에서 이렇게 피부를 절제해서 이만큼을 버리고 꼬매는 수술이고요. 상안검 성형은 윗눈꺼풀 자리에서 이렇게 피부를 절제하고 꼬매는 수술이라 수술 자리가 다르게 되고요. 효과도 다르게 됩니다. 상안검 성형술은 쉽게 말하면 쌍꺼풀이 생기는 거고요. 눈썹 밑 거상술은 눈썹 밑에 이런 흉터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두 개의 수술은 다르게 됩니다.
상안검의 장점은 어떤 게 있나요?
첫 번째로는 눈썹 밑 거상술보다는 흉터가 쌍꺼풀에 숨겨지기 때문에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쌍꺼풀에 숨겨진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필요한 지역에 필요한 곳에 지방 제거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눈 뜨는 기능이 고장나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눈매 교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